어, 오늘 아침에 우리 막내를 데리고 등원을 이제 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아침에 어, 제가 좀 술을 낸 게 좀 빨리 가야 되니까, 빨리 데려다주고 와야 되니까 이제 보통은 어, 자전거를 태워 가거나 킥보드를 타고 갑니다. 그럼 이제 시합을 막 해요. 여러분, 제가 뭐 아무리 저희 아이가 자전거를 탄들 뭐 제가 지겠습니까? 아직까지 저희 둘째 아들 녀석도 저에게는 달리기를 이기지 못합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더 빨라요. 근데 아이하고 이제 어린이집에 가면서 경주를 하죠. 근데 여러분, 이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기면 아이가 굉장히 등원하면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져줘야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도 달리기 시합을 하죠. 저기까지 뛰어가요. 항상 아슬아슬하게 져야 됩니다. 너무 또 안 뛰어도 아이가 실망하고, 너무 또 앞서 나가면 또 이제 아이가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해요. 또 뛰면 꼭 저를 막으려고 그래요. 다칠까봐 아슬아슬하게 옆으로 멀리 떨어져서 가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제가 졌다 하면 혼자 좋아하죠. 또 뛰재요. 또 뜁니다. 뭐 그러면 저도 좋아요. 빨리 가서 빨리 데려다주고 빨리 올 수 있으니까. 한 세 번 정도 뛰었나? 이제 힘든 거죠. 그때 그 아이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아빠 왜? 나 안다? 그래서 뭐? 했더니 아빠가 나한테 져주는 거 알아. 딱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 근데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몇 분도 보셨지만 아빠 체육대회 때 뛰는 거 봤어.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빠 체육대회 때 엄청 잘 뛰는 거 봤대요. 그래서 아빠가 나보다 빠르다는 거 안대요. 근데 아빠가 자기 져준대요. 아빠가 져주는 거 안다. 이 말이 되게 재미있었어요. 그래, 아는구나. 아빠가 너, 너 때문에 져주는 거야. 근데 이 말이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서 다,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이기려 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한다고 하지만 하나님마저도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즘에 히브리서를 하면서 아, 하나님을 이기려 하는 마음들, 하나님 주신 상황에 대해서 거부하려고 하는 마음들, 그러니까 제게 주신 이, 어, 이 말씀이 어쩌면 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놓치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어, 사실은 어, 제 상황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요즘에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 또 오늘은 특별히 그 마리아 바자회 헌신 예배로 들려다가 <laughs> 제가 문자를 아까 썼다가 깜빡하고 안 보냈네. 아까 오후에 이제 회장님한테 집사님 오늘은 바자회를 준비하며 우리가 감당해야 될 마음입니다라고 썼다가 전송을 못 눌렀어요. 그래서 아, 이왕이면 좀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 날 두고 있으면서 제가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고백보다는 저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과 또 이번에 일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누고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택했어요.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 새벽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하는 중에 가인과 아벨에 대한 하나님이 받으시는 믿음, 아벨의 믿음을 받았다라는 그 말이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보다가 또 이제 어제 제가 이제 경험한 일들, 또 우리가 삶 속에서 거절당하는 자리들, 그때 주는 마음의 어려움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이 본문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큰 도전이 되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당연히 내게 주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주어지지 않을 때는 굉장히 하나님에게도 굉장히 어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그런 찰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일 절 말씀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동침하다는 말이니까 굉장히 아, 이것도 야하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이 히브리어로 동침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야다라는 표현이에요. 야다라는 표현은 아, 이렇게 알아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알아간다. 여러분, 결혼해서 동침한다. 이게 결혼한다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요, 서로 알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알아갈까요? 첫 번째, 하나님 한 몸 되게 하시는 저 사람과 하나 되는 과정이 쉽지 않구나 라는 것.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 되어서 자녀를 낳고 키워가는 그 자리가, 여러분 동침하면 당연히 아이를 낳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동침하니까 아이를 낳죠. 여러분, 이 과정이 아이를 키우면서 또 알아가는 게 있다는 거예요. 뭘 알아갈까요? 가정은요, 하나님 주신 특별한 선물이에요. 무엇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잘 아는 것. 오늘 제가 아침에 새벽에 설교했지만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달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자녀가 있는 부모가 듣는 본문과 듣는 귀와 자녀가 아직 없는 분이 듣는 것과는 좀 차이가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한 자녀를, 여러분 만약 정말 오늘 하나님이 밤에 나타나셔서 여러분의 아이를 <laughs> 그죠? 갑자기 혜성이와 소리를 내일 근처 산에 올라가서 <laughs> 바쳐라. 여러분, 뭐 하나님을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시고, 여러분 자녀를 내일 가져 바쳐라. 이제 오늘 말씀 들어 새벽 말씀 들었으니까 부지런히 가실 것 같긴 한데, 그죠? <laughs> 하나님 믿으니까 그냥 가시겠죠. 그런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이게 삶, 이게 삶이고 현실인데. 그래서 결혼은요, 동침의 자리는, 이 야단은요, 알아가는 거예요. 자녀를 키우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라. 결혼을 하고 이게 남편이 내 편인지 남의 편인지 모를 이 남편을 보면서 아내가 정말 나를 위한 안쪽에 있는 해인지 바깥쪽에 있는 더워 죽겠는 해인지 이게 뭔지 모를 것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리가 바로 이 가정이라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죠. 아이를 넷을 낳게 된 가장 하나님이 넷을 낳게 했을까? 얼마 전에 저희 셋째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하도 걔가 많이 혼나니까 아빠 왜 나를 낳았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낳은 거야 너. 하나님 안 있으면 너 안 낳았어. 엄마 아빠가, 아빠가 목사님이고 어? 그러니까 너 낳은 거야. 아, 정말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 하나님이 낳게 하신 거야 라고 얘기해 줬어요. 너는 하나님 때문에 있는 거야. 너 하나님 감사해야 돼. 근데 이 아이를 낳고 나서 또 넷째를 낳고 나서 아이가 넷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한 게 이 네 명의 범주 안에 모든 성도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여러분 혹시 궁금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세요. 저는 몇째일까요? 그럼 제가 영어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몇 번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 오셔서 그 아이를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 아이가 지금 어떻게 하나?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하나? 하나님이요, 이 결혼의 시작은 알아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주신 이유, 남편과 또 때는 부모와 자녀를 주신 이유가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담이. 그렇죠? 결국 아이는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의 이름을 가인이라고 지었어요. 가인의 이름의 뜻은 야, 내가 드디어 소유하게 되었다, 이, 이 의미예요. 야, 내가 드디어 가졌다. 아들을 가졌다. 굉장히 지금 뭔가 뜻, 뜻있는 의미죠. 왜 의미가 있냐면요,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자의, 여자의 후손이, 지금 처음으로 여자의 후손이 가인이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의 머릿속에선 아, 하나님 처음 약속하신 게 뭐였냐면 우리를 에덴으로부터 쫓겨나게 한 그 뱀, 그 뱀의 머리를 우리가 낳는 이 아들이 아마 머리를 찍어 누르겠구나. 야, 이 내가 이걸, 이 아들을 내가 소유했구나. 이 아들이 내 것이구나. 내 소유라고 생각하는 그 찰나에서부터 이 모든 것들이 뒤죽박죽이 되기 시작합니다. 가인, 내 소유다. 여러분, 내 소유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뭐요? 성경은요, 길게 얘기 안 해요. 자, 이 절이죠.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 헤벨. 아벨 이름의 뜻은 허무하다. <laughs> 왜 허무할까요? 이 아이를 낳으면 뱀의 머리를 찍어 누를 아이일 줄 알았더니 이 가인을 키우다 보니까 허무해 죽겠는 거예요. 이게 내 소유로 생각하니까 계속 나를 어렵게 했던 것 같아요. 가인이 계속 부모를 어렵게 했어. 그러니까 둘째 아들 이름 낳고, 아유, 아들 낳아봐야 헛수고다 이거, 허무하다 이거, 인생이 더 힘들어질 뿐이다.
여러분, 저희는요, 확실한, 저희가 사실 셋째, 넷째, 물론 셋째를 낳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둘째를 낳았는데요, 첫째 낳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둘째를 낳았는데 둘째가 너무 이쁜 거예요. 하는 짓도 이쁘고 너무 예쁜 거예요. 정말 그래서 아내랑 둘째가 너무 예쁘니까, 너무 좋으니까 우리 하나 더 낳자. 여러분, 셋째를 딱 낳았어요. 사실 셋째는 저한테는 굉장히 이뻤습니다. 걔가 막내일 때까지. 셋째가 막내일 때까지는 저는 엄, 저, 제가 깜짝, 껌딱지였거든요. 저에게는 아무리 아이가 좀 이렇게 좀 싸나우고 해도 우리 막내였으니까 굉장히 좋아서, 사실 넷째도 이 셋째가 어쨌든 우리에게 좋았기 때문에 넷째를, 왜냐면 지금도 셋째에 대한 영상이 많이 있어요. 그럼 저와 아내가 보면서 굉장히 뿌듯해하고 기뻤던 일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세요? 안 그러지, 안 그러세요? 아, 죽게 허무하세요. 아, 아, 아벨이세요, 아벨? 에이, 허무하다. 하, 이전에 오셨던 목사님이요, 첫째를 낳고 첫째가 너무 아팠어요. 첫째가 너무 아프고 힘드니까 제가 둘째 낳아 빨리. 그런데 갑자기 안 낳는 거예요. 둘째 낳으라니까. 목사님이 저한테 와서 그러셨어요. 목사님, 저는 너무 힘들어요. 이 아이가 매번 쓰러지고 급하게 응급실 가고 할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두려워서 둘째를 낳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랬어요. 제가 그래도 낳아, 낳아봐. 둘째를 낳았어요. 아, 근데 둘째는 더 희귀병에 걸린 거예요. <laughs> 둘째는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맨날 막 대형병원에 가서 얘는 이제 뭐 임상실험, 이게 뭐 다행히 뭐 병원비는 얘가 이제 대상자가 돼가지고는 이런 희귀한 건 처음이라. 그러나 다행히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둘째는 지금 거의 완벽하게 다 괜찮고요. 이 아이 안 낳았으면 어떻게, 집이 그 아이 때문에 시끄럽고 왁자지껄하고, 첫째는 아들이고 둘째는 딸이거든요. 둘째가 그 집의 분위기 메이커가 되고 항상 엄마 아빠의 웃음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 저는 그냥 어? 그 마음을, 그러니까 저희는 아이를 낳을 때 이렇게 낳았는데 지금 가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가인 낳고 나니까 미치겠는 거죠. 그래서 야, 이거 헤벨이다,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요, 사실 삼 절 사 절의 내용들, 여러분 삼 절에 세월이 지난 후에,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났죠. 많이 컸죠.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죠? 놔두세요. 그냥. 그래, 너 뛰어놀아라. 괜찮아요. 놔두세요. 괜찮아요. 뭐. 이러다 지쳐요, 나중에. <laughs> 여러분 보세요. 가인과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오늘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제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많은 분들이 뭐 어린 양을 바치지 않고 첫 새끼를 바치지 않고 막 이 특별하지 않냐? 여러분 그 제사에 그, 여러분 곡식으로 바치는 소제가 있어요. 이 제사도 잘못된 제사가 아니에요. 다만 그 제사 앞에 뭐가 있어요? 아벨과 아벨의 제사는 받았고 그의 제사는 받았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의 제물보다 뭘 먼저 받으세요? 그 본질을 먼저 받으신 그 존재가. 그러니까 결국은 히브리서, 히브리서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얘기해요. 결국은 이 제사 드리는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드렸느냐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느냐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지금 가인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다. 아벨은 이 모든 자리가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이름이 형 때문에 허무하다는 이름을 가지고 태어났어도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있었고 믿음으로 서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삶의 자리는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를 받으시고 그의 제물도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보다, 여러분이 섬기는 봉사보다, 여러분의 헌신보다 여러분의 삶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예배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를 먼저 받으신다는 거예요. 나를. 내가 지금 나오는 이 자리, 섬기는 모든 봉사와 제가 목사로 섬기는 자리가 아니라 성도로서 김재윤이 어떤 삶인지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드리는 헌신이 하나님께서 드려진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커지죠. 어떻게 커집니까? 오 절 마지막에 뭐였어요? 가인이 어떻게 해요? 지금 분노하고 있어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 안색이 변했을까요, 여러분? 왜 안색이 변했을까요? 자기 제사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열받았어요, 지금. 왜냐면 내가 이렇게 드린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이 가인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 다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정말 열심히, 왜 여러분 자녀들에게 분노하세요? 왜 여러분 남편에게 분노해요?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나는 정말 내, 내 최선을 다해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자녀들이 몰라주고 그거를 남편이 몰라줬을 때 여러분 안색이 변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가인이 수고했단 말이에요. 이 땅에 농, 여러분 농사가 쉬운가요? 농사 짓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일 년을 경작을 해서 그거를 하나님께 드렸단 말이에요. 뭐 그런데 이것마저 안 받으셔? 야, 하나님 너무하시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요, 그때 분하고 화가 날 때 뭘 주시냐면 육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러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마음이요 확 분해지는 거예요.
사실 제가 어제 그랬거든요. 어제 살짝 분이 나더라고요. <laughs> 예, 어제 연락을 한 군데 받고 나서 분이 살짝 나더라고요. <laughs> 새벽에, 아, 오전에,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어, 감사한 일인데, 감사한 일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아니 이럴 거면 왜 이런 생각을 좀 가졌어요. 순간적으로 부르지 말던가 <laughs> 이런 생각도 좀 가지고 분이 살짝 나는 찰나였는데 감사하게 새벽에 제가 먼저 이 음성을 들은 거예요. 새벽에 먼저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한 거죠. 그래서요, 순간적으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이게 찰나였거든요. 찰나에 분이 오르지만 찰나에. 그래서 어제 저희 집은 완전 조심해야 됐습니다. 저희 아내가 집에 들어가자마자 아이들에게 아빠 오늘 상태가 안 좋으니까 아빠 건드리지 마라. <laughs> 그래서 어제 일찍 잤어요. <laughs> 그냥 왜 더 말을 하거나 더 이야기를 하거나 더 뭐하게 되면 제 마음이 불편해지니까. 그런데요, 하나님 한편으로는 이 마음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야, 내가 다행이다. 그 순간의 찰나를 이렇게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분노함에 있은 순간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가 바로 말씀의 자리예요. 말씀이 우리에게 왔을 때, 왜요? 죄가 네 앞에 있어. 야, 너 엎드러질 수 있어 지금. 여러분 잘못하면 그 죄로 분하고 억울하고 화가 나서 엎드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 자기 마음대로 했던 이 가인이었는데 만약 그 감정으로 가면 순간에 여러분 지금 가, 이제 가인이 분해하잖아요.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여러분 지금 악, 악한 자에게 속하게 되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아담으로부터 우리 죄가 있는데 그 죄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으니까 그 죄를 놔두면 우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가인은요, 자신의 의지와 열심과 생각을 담아내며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 제사 안 드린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다. 그러면 자기 자신을 좀 돌아봤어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할 순간이 오거든요. 그때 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너, 너 죄 짓지 마야 돼. 야, 너 지금 왜 분하여 있어? 왜 안색이 변하였어? 선을 행해라. 죄로, 죄를, 죄가 너를 원하니까 너는 죄를 다스려라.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경험한 게, 아, 죄를 다스릴 수 있더라고요. 뭐요? 말씀을 붙들면 되는 거예요. 일을 하다 보면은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제가 바자회 시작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회장님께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즐거우셔야 돼요. 끝날 때까지 모두가 다 덕이 돼야 돼요. 한 사람도 이 일을 통해서 넘어지면 안 돼요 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지금 사건이 벌어집니다. 팔 절에 보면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뭘 물으신다는 거예요? 분노하고 있을 때 뭘 물으시냐면, 분노하면 우리도 모르게 생명이 죽음으로 바뀌어요. 여러분 화나시면 여러분 가족이 힘들잖아요. 그죠? 어제 그랬던 것처럼 제가 어제 들어간 순간 갑자기 이제 조심해라 니네. <laughs> 이제 나 오늘 안 좋다. 건드리면 가만 안 둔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 분노가 나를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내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 먼저 주, 죽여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 물으신다는 거예요. 야, 네 아우가 어디 있니? 네 형제가 어디 있니? 라고 물으신다는 거예요. 네 남편은 어디 있니? 네 자녀는 어디 있니? 우리가 분이 나니까 이미 그들을 우리의 말로, 우리의 생각으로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상처를 주고 그 안에 억울함을, 억울함 자리로 나가게 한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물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뭐예요? 하나님이요. 이 물으심, 여러분 이것도 기회 아니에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네 형제 어디 있어? 그때 여러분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했으면 또 됐을 텐데. 여러분 그죠? 여기서 했으면 또 끝나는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이 첫 번째에서 끝냈으면 좋겠어요. 분이 났을 때, 말씀이 들어올 때 여러분 빨리 그 죄에 넘어지지 않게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 분 때문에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또 말씀이 들어올 때 또 우리가 우리를 내려놓을 수 있으면 좋겠고. 자, 그런데 가인은 내 형제 내가 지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십삼 절에 어떻게 해요? 가인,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뭐래요? 내 죄벌이 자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왜 무거울까요? 여러분 지금 십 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 저주를 받으리니. 십이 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자 보세요. 이거 보면 야, 이거 엄청난 징계를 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너 유리해라. 이거 뭐예요? 약속을 또 주시는 거예요. 유리하는 거 뭐예요? 너 좀 돌아다녀야겠다. 세상을 좀 돌아다녀야겠어. 네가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왜 여기 있으면 부모가 서로 바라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하나님이 엄청난 배려를 주신 거예요. 이게 가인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너 세상을 좀 유리해라. 왜냐하면 아벨의 소리가 들려. 근데 하물며 야, 니네 부모가 너를 볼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겠니? 그러니 서로에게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 수 있으니까 너 잠시 이곳을 떠나라는 얘기예요. 떠나서 유리하면서 좀 여기저기 다니며, 이게 하나님이 그 가인에게 주신 사명이었어요. 이게 또 한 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자리예요.
하나님은 절대 너 끝났어, 너 마지막이야, 이런 건 없어요, 우리에게. 하나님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계속해서 상황을 주시는 거죠. 자, 그런데 가인이 뭐라고 얘기해요? 어, 이거 너무 저한테는 너무 과해요. 십삼 절이죠. 십사 절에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난 자마다 아, 나를 죽이겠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럼 저 이제 이거 못 감당하겠어요, 하나님. 이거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라고. 가혹하진 않은데 가혹하냐고, 가혹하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이요, 끝까지 뭐예요? 십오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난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 제가 초대에 어떤 얘기 해드렸어요? 저희 아이 이야기 해드렸죠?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져주시는 분이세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길을 내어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요, 그 하나님의 내어주심을 경험하고 보고 그 다음에 나의 연약함이 얼마나 큰지를 알고 다시 그 자리에 서는 것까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왜 그러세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우리는요, 이 죄를 함께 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저만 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저만 이 분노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있고 우리 모두가 다 이 죄 가운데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왠지 아세요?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일 절에 보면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아벨이 피를 흘리는 그 죄가 모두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다는 거예요. 이 피값이. 이게 우리에게 죄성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자리가 죄인이라는 자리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피를 어떻게 해결되느냐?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냐. 예, 새로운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여러분, 그 예수께서 흘리신 피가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뿌린, 더 나은 피로 우리에게 뿌려졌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유일한, 우리가 유일하게 죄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 아, 우리는 그 죄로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다 우리, 우리 다 한 성격 하잖아요. 여러분, 다 우리 한 성격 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 성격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자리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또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며 마지막 우리에게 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거예요. 그 피가 우리에게 있으니까 이제 아까 전에 왜 가인이 죄를 다스릴 수 있었을까요?
말씀이 왔잖아요. 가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갔죠. 이게 말씀이 육신이 되고 그 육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이 질문이요, 아담에게, 사실 아담에게서부터 이어집니다. 삼 장 구 절에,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지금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의 질문이요, 아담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야, 너는 지금 어디 있냐? 여러분 지금 어디에 서 있으세요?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그럼 어디에 서 있는지 발견해 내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나뭇잎 사이에 숨어 있는지, 아니면 정말 에덴 동산에서 평화롭게, 또는 아무리 죄 가운데 있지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건지. 다윗이 항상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 앞에 서려고 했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있으세요? 지금의 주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디에 서 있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이요, 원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자리에 확인되어져야 이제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오늘 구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두 번째 질문은 뭐라는 거예요? 그 내가 선 자리를 확인한 다음에 하나님이 꼭 물으신다는 거예요. 네 형제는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자리는요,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는 걸 놓치지 말아야, 말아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과 나의 관계. 성경은 딱 두 개로 연결돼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번 바자회도 하잖아요. 바자회는 중간에 일을 하다 보면요, 이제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급하면 급할수록, 내가 계획한 것보다 뭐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내 생각과 다르면 다를수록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막, 뭐 지금 단기 선교도 이제 우리 준비하니까 마찬가지겠고, 앞으로 하반기 사역도 마찬가지겠고, 조직을 꾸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연말의 모든 자리 자리가 여러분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무엇입니까? 너는 어디 있느냐 지금? 너는 지금 어디 서 있니? 여러분 어디 서 있습니까? 두 번째, 지금 너의 형제는 어디 있니? 우리가 지금 이 바자회하는 이유, 이유가 뭐예요? 이웃사랑이잖아요. 이웃사랑. 그럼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웃을 사랑하기에 먼저 내 형제를 사랑하는 자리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더 우리가 더 치밀해야 되고, 더 섬세해야 되고, 더 세심해야 되고, 더 돌아봐야 돼요. 언제요? 계속 하나님 앞에서 나를 세워보고, 또 내가 선 자리에서 주변을 자꾸 돌아봐야 되고, 그 돌아보는 자리에서 혹시 놓치는 부분들이 있지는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진행하시는 모든 일들, 저와, 저와 함께 우리 교회가 모든 진행되는 일들이 이 두 가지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는 어디 있느냐? 네 형제는 어디 있느냐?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요, 와, 내 생각과 다른 자리에서도요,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신 아브라함의 말씀이 그 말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시험을 했어. 아들을, 야, 아들 바쳐. 근데 아들을 데리고 묵묵하게 가요. 야, 원망도 안 해. 입도 안 열어. 뻥끗하지 않아요. 조용히 올라가요. 삼 일 동안. 여러분, 그 삼 일이 얼마나 아브라함에게는 속도 속으로. 그러니까 정말 이 믿음의 마지막 성장은 이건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아니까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분노도 없고 원망도 없고, 가끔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는 하나님께 다 토해내잖아요. 하나님께 다 토해내는 것도 굉장히 귀한 믿음인데, 이제는 그 수준을 넘어가는 사람은 어느 정도냐면, 아, 하나님, 그래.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아들을 바치는 그 자리까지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뭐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살리실 걸로 확신했다니까요. 우리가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들이 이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흔들려요. 그러니까 가인처럼, 뭐야, 하나님이 나 내 제사 안 받아? 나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니야? 저희 아이 중에 하나가 자꾸, 그 아이 중에 하나라고 얘기해야 돼. 자꾸 저에게 묻는 거예요.